십육 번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가 영 이상 오 이하이고 확률 밀도 함수 그래프가 그린 것 같다. 일 이상 삼 이하일 확률을 구하시오. 우선 k를 구하겠습니다. 확률 밀도 함수가 이루는 도형의 넓이가 일이 되어야 되므로 일, 일은 이분의 일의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 오, 높이 k, k는 오분의 이입니다. 어, 이때 이 좌측의 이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x 증가량 이분의 y의 증가량 오분의 이니까 기울기 오분의 일이죠. 원점 지나는 직선이므로 y는 오분의 일 x입니다. 왼편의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x가 삼 증가할 때 y가 오분의 이 감소해야 하죠. 그러면 마이너스 십오분의 이입니다. 마이너스 십오분의 이에 여기 오 콤마 영을 지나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십오분의 이엑스에 곱해주면 플러스 삼분의 이. 이때 x가 일 이상 삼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여기 넓이를 구해서 일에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왼쪽의 넓이는 이 점의 좌표가 x에 여기 일 대입하면 일 콤마 오분의 일이므로 이분의 일의 밑변의 길이 일, 높이 오분의 일 계산하면 넓이 십분의 일입니다. 이곳 넓이는 이분의 일의 밑변의 길이 이, 높이는 이 점의 좌표, y좌표죠. 삼, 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이 해주면 십오분의 마이너스 육 더하기 십, 십오분의 사입니다. 여기가 십오분의 사네요. 그러면 넓이는 높이가 십오분의 사니까 계산해주면 십오분의 사 나옵니다. 십분의 일과 십오분의 사를 더해주면 삼십분의 삼 더하기 팔, 삼십분의 십일이므로 빨간색 영역의 넓이는 삼십분의 십구입니다. 십칠 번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 이상 삼 이하일 때 마이너스 삼 이상 일 이하일 확률과 일 이상 삼 이하일 확률이 같을 때 x가 영 이상 일 이하일 확률을 구하시오. 네, 이쪽의 확률 밀도 함수 식은 y는 a 상수함수입니다. 이쪽의 식은 y는 기울기가 x가 삼 증가할 때 y가 b 마이너스 a 증가했으니까 y는 삼분의 b 마이너스 a에 y절편이 b, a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죠.
자, 그러면 일단은 확률 밀도 함수가 이루는 도형의 넓이가 일이 돼야 되므로 일은 왼쪽의 넓이는 삼 에이, 오른편은 사다리꼴이죠. 여기가 A, 여기가 B. 그러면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B의 높이가 삼. 자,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이는 여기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삼 이상 일 이하일 확률은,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일일 때 이곳 넓이랑 이곳 넓이가 같다는 거죠. 다시 말하면 어느 하나가 영 점 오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 네, 오른쪽을 생각해 볼게요. 이분의 일은 사다리꼴 넓이니까 이분의 일에 밑변은 B, 네, 윗변은 이 점의 y좌표, 여기 x가 일일 때인가요? x 일 대입하면 삼분의 b 마이너스 a 플러스 a 해주면 삼분의 b 플러스 이에이가 되겠네요. 이 점의 좌표가 일, 삼분의 b 플러스 이에이. 따라서 윗변의 길이가 삼분의 b 플러스 이에이, 거기에 높이가 이가 되죠. 어, 그러면 이 부분이 어, 이분의 일이 돼야 되죠. 이분의 일. 어, 삼분의 통분하면 사 비 플러스 이에이가 이분의 일이 돼야 됩니다. 그러면 네, 곱해주면 팔 에이, 아, 사 에이, 사 에이 플러스 팔 비는 삼. 이 둘을 연립하겠습니다. 이 둘을 연립해서 A와 B를 구할 수 있겠죠. 여기다가 네 배, 네 배 해주면 삼십육 에이, 네 배 해주면 십이 비, 팔. 밑에 식에 아홉 배 해주면 삼십육 에이, 팔, 구, 칠십이 비, 삼, 구, 이십칠. 어, 밑에 식에서 위에 식 빼겠습니다. 칠십이 비에서 십이 비를 빼면 육십 비, 이십칠에서 팔 빼면 십구. 따라서 B는 육십분의 십구입니다. 여기다가 육십분의 십구를 대입하면 육십분의 이십, 아, 오십칠. 그러면 구 에이는, 구 에이는 여기 육십분의 백이십이니까 육십분의 육십삼 나오나요? 그러면 A는 육십분의 칠입니다. 육십분의 칠.
영 이상 일 이하일 확률 여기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 쓸까요? 영 이상 일 이하일 확률은 이분의 일에 어, 윗변 A, A가 육십분의 칠이었고 예, 밑변은 삼분의 B 플러스 이에이. 그러면 B 플러스 이에이를 계산해야겠네요. B 플러스 이에이는 육십분의 십구 더하기 십사 해주면 육십분의 삼십삼 나오네요. 이걸 삼으로 나누면 육십분의 십일, 거기에 밑변의 높이가 일이죠. 계산해보면 육십분의 십팔에다가 이 곱해주면 이분의 일 곱해주면 육십분의 구, 삼으로 약분해주면 이십분의 삼, 네, 삼 번입니다. 십팔 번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범위가 마이너스 삼 이상 삼 이하이고 에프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를 만족한다. 이 말은 y축 대칭의 그래프란 얘기입니다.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 그려지는데 y축 대칭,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대칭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죠. 직선으로 그렸지만 곡선일 수도 있죠. 이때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의 확률이 팔분의 오라고 그랬습니다. 이곳은 이분의 일인데 이 전체가 팔분의 오란 얘기는 여기가 팔분의 일이란 얘기죠. 즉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의 확률이 팔분의 일이면 영부터 일까지의 확률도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답은 팔분의 일입니다.